여러분 안녕하세요. 제목 보고 들어오셨다시피 이라이라경 채널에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저와 할아버지가 함께 나오는 영상을 너무 좋게 봐주셔서 측이랑 광고를 진행하게 되었는데요. 예. 이게 다 여러분들께서 응원해주시고 모두 시청해주신 덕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광고 제안을 받으면 고민을 진짜로 많이 하는데요. 때마치 추석이기도 하고 저희 할아버지께서 이 브랜드를 무진장, 고추장 좋아하셔가지고 고민 없이 흔쾌히 진행을 하기로 했습니다. 너무 설레고 굉장히 기분 좋은 추석 선물이 될 것 같은데요. 그냥 드리기엔 제 몸이 너무 근질, 간질, 바느질 거리기 때문에 깜짝 카메라로 저희 할아버지를 속여서 깜짝 쇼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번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저희 할아버지께서 정말 재미있게 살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진짜 이런 손님 없는 것 같아요, 여러분. 그쵸? 오늘의 깜짝 화들짝 작전은요, 할아버지를 모셔놓고 추석 선물이라고 아주 거창하게 말씀을 드리고 뭔가 부족한 살짝 조금 하찮은 그런 선물을 한번 드려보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저희 할아버지께서 찐팬으로 정말 극으로 좋아하시는 브랜드의 선물을 왕창 드렸을 때의 할아버지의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반응이 어떠실지 너무 궁금한데요. 그 전에 저희 할아버지께서 저에게 해주셨던 살평상 선물을 기억하시나요, 여러분?
짠! 선물 미안해 우리 손녀.
아유, 언제 했어 또. 이때 받은 것처럼 똑같이 보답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광고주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선물 세팅하러 고고. 진짜 선물은 제가 밖에다가 천으로 아주 꽁꽁 싸놨고 깜짝 카메라를 할 선물을 준비를 해야 되는데요. 어떤 선물을 드리면 좋을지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곰이 될 뻔했는데요. 옛날에 종이학 접기 진짜 많이 했잖아요. 천 개 접어서 부모님 생일 때 드리고 만 개 접어서 막 고백하고 차이고 막 이랬는데요. 시간이 없는 관계로 최대한 많이 접어서 통에 넣어서 깜짝 카메라 선물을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진짜 샤프심은 없어도 인내심은 진짜 끝내주거든요. 이거를 이렇게 하면 여기에 배가 볼록 튀어나와야 되잖아요?
No.
근데 배가 뒤로 튀어나왔네. 이렇게 하면 어? 비둘기 아니야 이거? 오골계다 이건. 토종닭 느낌? 와, 꽉 찼어. 십오만 개는 더 접을 수 있는데 어떻게 해요? 통이 찬 거. 아쉽지만 여기까지. 와, 완성. 이건 진짜 벌집도 아니고 우리 집도 아니고 물집이 확실히 잡혔는데요. 빨리 야외로 나가서 할아버지를 모셔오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아, 나 믿어 할아버지. 깜짝 쇼를 준비했어.
무슨 쇼인데?
깜짝 쇼.
감자쇼.
소감이 어떠세요?
앞이 안 보입니다.
이거 돈 주고도 못 사는 겁니다.
네.
하나, 둘, 간 바짝 잡으세요.
네.
하나, 둘, 셋.
이야, 뭐야? 어디서 이런 걸 주워왔어? 야, 바람 불 한번 날려보자. 비행기인데?
내가 <laughs> 접은 거
야, 비행기 아주 잘 만들었다, 이거.
비행기랑은 차원이 다른 거야, 그거는.
이 보통 비행기가 아닌데, 이거는? 뿅!
<laughs> 아니 아니 내가 이거를 열 시간 동안 만들었다고요.
뿅! 다 날려보자. 아, 그럼 아깝지 안 돼, 안 되지. 내 침대 위에 얹어놔야 되겠다.
예.
바람 좋을 때는 하나씩 날려보고.
기분이 어때요?
네.
<laughs> 하나 더 있어요.
선물 또 있어?
이번에 아주 기똥찬 선물이에요. 이거는 돈 주고 또 못 사는 겁니다.
네.
하나, 둘, 셋.
돈 봉투야?
예, 아, 얼마, 얼마 안 났어요. 마음이 중요하지.
할아버지 사랑해요. 고맙다.
응. 할아버지. <laughs> 아니, 할아버지, 편지를 써서 나한테 주면 어떡해. 할아버지가 이거는 여기다 꼭 넣으셔야지.
음, 그렇지, 그렇지.
예, 나한테 주면 어떡해, 편지를.
그건, 그건 아주 잘못된 거지, 그렇지. 난 너무 고맙다.
예, 예, 할아버지. 눈을 가릴게요. 진짜 선물을 준비했어요. 지금 소감이 어때요?
지금 소망이 뭐, 뭐 어쩔 줄 모르겠으면 벌벌 떨려요.
하나, 둘, 셋, 넷.
그만해.
다섯, 할아버지!
왜?
사랑합니다!
정관자 아이가?
저번에 할아버지랑 나랑 찍은 영상을 보시고 정관장에서 면역력 잘 챙기시라고 이렇게 선물을 잔뜩 주신 거야.
그래.
어.
아이고, 정관장 사장님 고맙습니다.
나도 인사해야 될 것 같아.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할머니 빨리 오세요, 빨리.
할머니 마을회관 갔잖아.
말해 안 갔어.
어.
할머니, 할머니.
<laughs> 할아버지가 주신 거 여기 있다. 이거 홍삼정. 요거 홍삼정이 저희 할아버지가 가장 좋아하시는 거. 온수에 이제 풀어서 드시는데 나는 숟가락에다가 그냥 넣어서 그냥 꿀떡 삼키거든?
응, 응.
맛이 좀 진하더라고, 이게.
어, 지네. 나 오늘 아침에도 이거 먹었어.
어. 에 집에 두고 먹기가 딱인 것 같아. 이 박스는 홍삼톤 골드. 색깔 봐, 어때?
아이고, 눈부세요.
눈부셔? 홍삼정보다는 맛이 부드러워가지고 홍삼 맛에 익숙하지 않은 분들도 잘 드실 수 있는 그런 거야.
어. 응, 응. 안 보지. 살살 뜯어.
에.
키스나 만들면 살살 뜯어. 어머나.
아니 내가 학정어줄 때는 뭐 날리기만 하더니
삐롱! 야, 이거 진짜 참. 오, 잘해라.
파우치로 돼가지고 어디 나가실 때 그냥 주머니에 넣고 드시면 돼, 간편하게.
어, 나갈 때, 외출할 때. 어. 아, 외출할 때는 이거 먹으면 되겠네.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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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다 주문을 칼로 뚫어버리지, 뭐.
어, 외출할 때 그냥 나가시지 말고 이런 거 하나씩 꼭 챙겨 드시라고. 아이, <laughs> 아니.
모자에 다 내렸지.
모자에도 잃어버리지 마시고.
어, 이거 뒤에 모자, 이거. 아, 안 잃어버리지?
예.
아, 어깨가 묵직하네.
<laughs> 그 다음은 어, 왜?
잠깐만 기다려봐. 할머니, 지금 어디에요? 아이, 정관장 사장님 여러분이 오셨어. 빨리 오세요. 이거 앉으세요.
아이고, 다 뭐야?
이게 정관자예요.
정관장 사장님이 할머니 할아버지 먹으라고 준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이제 설명을 들어보세요.
네.
할머니가 드실 것은 요게 이제 화애락 후라는 제품인데
하일라후, 하일라후.
우리 할머니의 품격에 맞게 딱 이렇게 아주 품격 있는 걸로 보내주셨어. 많이 들어봤죠, 화애락. 이게 이제 정관장 여성 브랜드 황후기 여성분들을 위해서 이제 출시된 제품이야. 파우치로 이렇게 돼 있어.
어, 요건 또 어떻게 이렇게 생겼네. 여행 갈 때 그런데 이제 여 가져와서 먹는 거예요.
장에 가실 때라든지 경로당 이제 가실 때 주머니에서 이제 챙겨가면서 드시라고.
참 간편하잖아요. 이렇게 먹기가.
할아버지 그거 은근슬쩍 할아버지한테 넣으면 안 되지. 뿅! 추석 선물 마음에 드셔?
네, 사장님 어디 계시나?
사장님 오셨어 아까.
어딨어?
그래서 어디 가셨네? 아까 전화할 때 너무 늦게 오셔가지고 사장님 이미 가셨어.
예.
영상 편지 한번 해볼까?
예, 영상 편지 한번 해보셔 그러면.
아, 정관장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시간 내서 한번 찾아오세요. 소 한 마리 잡아드리겠습니다. 할머니 한번 해보세요.
사장님 정말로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거의 끝인가 인사가?
예.
인사가 너무 짧다. 할머니 뭐가 수집어. 말 잘하는데.
사장님 잘 먹겠습니다.
어, 그렇지요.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영감이 소 한 마리 잡아드린다니까 오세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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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요. 건강하세요.
아직이에요, 아직이에요. 홍삼 진고 벌꿀이 들어가가지고 맛이 아주 부드러워요.
벌꿀이 들어갔어요.
예.
이야, 이.
이건 이렇게 설명서 괜찮아, 괜찮아. 이것도 아주 간편하게 이렇게 스틱형으로 어 들고 다니기도 편하잖아.
아, 그거 더 간편하네, 그것은.
드셔보시고.
아이, 진하다.
어.
음.
할아버지 그거 껍질은 안 드셔도 돼. 껍질까지 드실라 그래?
아, 맛있어서. 정관장 사장님, 제가 지금부터 송아지를 한 마리 사가지고 키우겠습니다. 꼭 키워가지고 잡아드리겠습니다. 약속합시다. 이것도 하나 먹어봐.
제 것도 하나 챙겨주셨거든요. 주머니에다 들고 왔어. 할아버지 정신 없어 지금? 야, 드릴게. 걱정하지 마. 안 뺏어가 할아버지. 티비에서 선전 엄청 했잖아 이거.
많이 했어.
봤어? 할아버지 보신 적 있어 이거 광고?
봤어, 봤어.
들고 다니면서 먹기가 진짜 좋을 것 같아요.
아주 안성맞춤이다.
아주 혓바닥이 아주 잘 돌아다니시네.
아이, 금방 말이 줄줄줄 나오네. <laughs> 내가 하나 먹여줄게. 아, 아이, 오, 차.
할아버지 할머니 면역력을 진짜 잘 챙기셔야 돼. 알겠지?
면역력이 중요하지.
그치?
진짜 사랑해.
건강하셔야 돼요.
아유, 사장님 사랑합니다.
사장님 사랑해요.
홍삼정차, 홍삼차도 주셨어. 화애락 이너제티. 어, 이건 내 거다 할머니. 이건 뭐지? 오, 홍천 웅건까지 또 챙겨주셨어. 홍삼차 이거 한번 먹어볼까?
건배. 아, 아,
이게 이게 할아버지께 며칠 전에 또 부탁을 하나 드렸거든요. 정관장에서 나온 마음책을 작성해달라고 제가 부탁을 드렸는데 이렇게 질문이 써있고 그에 대한 답을 이제 할아버지께서 적어주시는 거거든요. 미리 할아버지의 답을 조금 받아왔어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 읽어볼게요. 이십 대에 주로 놀던 장소는? 한번 할아버지 읽어주세요.
경북 선산
학창시절의 장래희망은?
건축가.
건축가. 재밌네 이거 할아버지. 이렇게 쓰니까 할아버지의 진솔한 마음이 여기 다 담겨있고. 지금 이 순간 가장 보고 싶은 사람은?
우리 엄마 아빠, 돌아가신 엄마 아빠.
네, 할아버지, 할머니, 할아버님이 또 <clears throat> 어, 앞으로의 삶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것은?
건강과 행복이지요, 뭐.
예, 건강과 행복.
예, 건강과 행복.
자, 과거로 돌아갈 수 있다면?
천팔백구십이 년으로 가서 도전하지 못한 일을 하고 싶습니다.
천팔백구십이 년이면 이제 서른 살로 이제 돌아가셔서 네, 도전하지 못한 일을 이제 하고 싶으시다고 합니다.
어, 삼십 그래.
어릴 적 생각나는 부모님의 모습은?
예뻤습니다.
부모님의 존재란?
평생 잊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네, 평생 잊을 수 없는 존재.
예, 평생 잊을 수 없는 존재입니다.
살면서 문득 부모님이 생각나는 순간은?
매일매일 순간순간이지요, 뭐.
과거로 돌아가 젊은 시절을 부모님과 얘기할 수 있다면?
정말 정말 좋겠다. 정말 정말 좋겠다.
아, 할아버지 이렇게, 이렇게 쓰실 줄은 난 몰랐네. 이게 진심이지.
정말. 내가 그거 진심이지.
그치, 좋겠지. 엄청 좋겠다.
그렇지, 그렇지.
마음책을 <laughs> 작성해봤는데 어땠어?
예, 그렇지. 부모님이 무척 보고 싶습니다. 너도 엄마 아빠한테 잘해라.
엄마, 아빠!
<laughs>